아이와 놀러가기 좋은 인천 여행지 리스트. 송도 센트럴파크. 도심 속에 있는 대형 공원으로 넓은 잔디밭과 호수가 있어 가족 단위로 산책하기 좋습니다. 유모차 이동이 편리하고 호수에서 카약을 타거나 보트를 타는 등 다양한 액티비티도 즐길 수 있습니다. 인천대공원. 넓은 녹지와 산책로가 잘 갖춰져 있으며 특히 아이들이 좋아할 수 있는 동물원, 식물원 등이 있습니다. 아기를 위한 놀이시설도 잘 갖춰져 있어 온 가족이 즐기기에 좋은 장소입니다. 월미도 문화의 거리. 월미도의 해안가를 따라 걷거나 놀이기구를 즐길 수 있는 작은 놀이공원이 있어 아이들과 함께 가기에 좋습니다. 카페, 레스토랑이 많아 편리하게 쉬어갈 수 있으며 바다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차이나타운. 인천 차이나타운은 화려한 색채의 건축물과 다양한 중국 음식을 즐길 수 있는 곳으로 거리 곳곳에서 중국 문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. 아기와 함께 산책하며 이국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소래습지 생태공원. 소래습지는 자연 생태계를 관찰할 수 있는 곳으로 갈대밭을 배경으로 가족들이 함께 산책하기 좋습니다. 넓은 자연 공간과 평탄한 산책로가 있어 유모차로 이동하기에도 좋습니다. 흥미로웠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